네, 안녕하세요. 잡어티비입니다. 아, 오늘 제 채비는 이 관통형 카고채비인데, 아, 이 관통형 카고채비를 이용해서 아, 갈치 시즌이나 아, 그리고 고등어 전갱이 시즌 때는 어, 대체적으로 수심 한 삼 미터권에서는 다 잡을 수 있는 어종들이기 때문에 그런 시즌 때 유용하게 쓰기 위해서 아, 제가 관통형 카고채비에 아, 전체 어, 경심줄 길이를 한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를 이렇게 주어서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 이것을 어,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발포찌를 좀 연결을 해 가지고 어, 헤더를 연결하고요. 어, 그리고 중간에 어, 지금 이렇게 유동, 유동 추가 하나 달, 달려 있습니다. 이거는 삼 비 정도 됩니다. 어, 기호에 따라서 어, 사 비, 사 비나 아, 삼 비까지도 운영을 할 수 있고요. 아, 앞쪽에 있는 발포찌를 좀 더 무거운 걸 쓰시, 좀 더 부력이 있는 걸 사용을 하시게 된다면 어, 더 무거운 유동추를 어, 어, 운영을 할 수도 있고요. 아, 그리고 목줄 쪽에는 어, 이렇게 어, 미니 집어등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갈치 낚시 할 때 이렇게 미니 집어등 많이 이용을 하시죠. 아, 이렇게 사용했을 때 실질적으로 고등어 낚시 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엄밀히 말해서 이 목줄에 연결되고 연결되어 있는 미니 집어등 같은 경우는 어, 물 바깥에 있는 어신찌 역할과 비슷하다고 생각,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물속에, 물속에 있는 어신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어두운 밤에 어, 고등어가 고등어나 전갱이가 만약 입질이 들어오게 된다면 어, 앞쪽에 있는 얘가 잠기기 전에 어, 여기에 있는 어, 미니 집어등을 끌고 가는 걸 어, 육안으로 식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육안으로 식별을 하고 잡는 게 아무래도 조과에 더 뭐 영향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남들보다 본찌가 잠기기 전에 어, 미니 집어등을 끌고 가는 걸 물속에서 볼 수가, 어두운 밤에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것을 보고 챔질을 하시면 아무래도 다른 분보다는 조과를 더 많이 올릴 수도 있고 어, 낚시하기가 아무래도 한결 더 수월하실 거예요. 아, 제가 뭐 뭐 올해도 마찬가지, 어, 작년도 마찬가지고 그 작년도 마찬가지인데 제가 주로 많이 사용을 했던 채비입니다. 이제 이러다가 뭐 이제 학꽁치가 들어오면은 미니 집어등 빼고 위에 있는 발포찌 다 빼버리고 어 바늘만 바꿔 다시 연결해서 바늘만 바꿔 가지고 어 그대로 그냥 학꽁치 낚시를 진행하면 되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가 잡을 수 있는 어종은 어 학꽁치, 어 그리고 고등어, 전갱이, 갈치, 그리고 대물급은 아니지만 어 뭐 좀 시즌 때는 어 그래도 먹을 만한 사이즈의 벵에돔도 공략을 해봤기 때문에 아, 실질적으로 가장 유용한 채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학꽁치 하나만을 잡기 위해서 만든 채비가 아니라는 점 어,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